개혁신당 이낙연, 이준석 공동대표가 합당 십여일 만에 갈라설 기로에 섰습니다. 이낙연 대표가 오늘 최종 입장을 정리해서 발표할 예정인데 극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양측은 각자의 길을 걷게 될 전망입니다. 최원희 기자입니다.
개혁신당 이낙연 공동대표가 오전에 기자회견을 열고 개혁신당 잔류 여부에 대한 입장을 밝힙니다. 앞서 이낙연 대표 측은 어제 이준석 공동대표가 사실상 합당 파기를 선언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합당 과정에서 당명 등 많은 권한을 양보했는데 최고위원회의에서 선거지휘권을 이준석 대표에게 위임하는 안건을 밀어붙인 건 이낙연 대표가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한 합의를 깨는 결정이라는 겁니다.
이낙연 대표가 좀 양보한 통합입니다. 근데 선거운동은 이준석한테 전권위임, 공천은 김종인한테 전권위임. 그러면 이건 통합된 정당 맞습니까?
이준석 대표는 이낙연 대표 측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 세력이 찬성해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.
다섯 개의 정파 중에서 네 개 정파가 동의했다는 것이 거꾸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언론인들께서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.
이낙연 대표 측은 이준석 대표가 현역 의원 다섯 명을 확보해 육억 원대 국고보조금을 받은 뒤 돌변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준석 대표는 국고보조금 전액을 반납하겠다며 일축했습니다. 이낙연 대표는 오늘 회견에서 합당 철회를 밝힐 가능성이 큽니다. 갈등이 극적 봉합되더라도 향후 공천 국면에서 양측이 더 첨예하게 대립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. 티비조선 최원입니다.